명절에 제사상 차리던 숙모가 걸레를 던졌어요. 저희 가족은 명절마다 외삼촌 댁에서 제사를 지냈고 숙모가 늘 제사 음식을 다 하셨죠. 올해도 당연히 그러려니 하고 갔는데 숙모 표정이 안 좋으시길래 괜찮냐고 여쭤봤더니 대상포진 때문에 며칠째 고생 중이었다고 하셨어요. 엄마랑 이모들이
전화를 하지. 미리 말했으면 우리가 도왔을 텐데.
어쩐지 이번에 가지수가 적네.
우리 아버지 이번에 배 덜 부르겠다.
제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돌아가신 할아버지 배가 덜 부른지 이모가 어떻게 아냐고 뭐라 했죠. 제사가 끝나고 밥을 먹었고 뒤늦게 왔던 셋째 이모가 또
음식이 많이 짜더라. 제사상 차리기 이제 귀찮은가 봐. 가짓수도 작년보다 훨씬 작네. 우리 아버지 서운하셨겠다. 내년 설에는 소고기 산적도 올려. 우리 아버지 그거 좋아하셨잖아.
순간 숙모가 갑자기 상을 닦던 걸레를 집어 던지더니
내년에는 직접 소고기 산적까지 다 해서 제사상 차리세요. 식당이면 돈이라도 받지 와서 처먹기만 하고 가면서 어디 입만 나불거려. 당신들 아버지 음식은 이제 당신들이 챙겨요.
숙모는 차키를 들고 나가버리셨고 집안은 난리가 났습니다. 조상들도 이런 광경은 안 보고 싶을 텐데 이럴 거면 제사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